안녕하세요, 이쌤입니다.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어, 저도 어, 여기서 뵈니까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. 어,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한데요. 제가 제 소개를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떨려서 제가 못하겠어요. 그러니까 이쪽 잠시 주시해 주세요. 제 소개는 자막으로 처리하겠습니다. 멈춤. 네, 최근에 특별한 치과위생사 치과관리자 카페를 개설을 했습니다. 어, 많이 궁금해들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마련을 했고요. 어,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어, 중간관리자 분들을 제가 만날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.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, 저도 그렇지만 상당히 사실 외로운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책임감을 좀 병원에서 많이 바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워낙 이제 일을 맡다 보면 그런 게 몸에 또 배어 있겠죠. 그리고 어, 특별히 치과위생사라고 하면 어, 뭔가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더 많은 기대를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, 굉장히 적절한 기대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하는데 어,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기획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, 실제로 정보에 되게 목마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치과에 관련한 정보뿐만 아니라 어, 요즘에는 융복합적 어, 다양한 어떤 정보가 어, 같이 활용이 돼서 실제 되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뭐 저희 치과뿐만이 아니라 기업에서도 그런 부분이 되게 어, 많이 현실화되고 있고요. 그래서 우리도 그런 게 되게 필요하지 않을까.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기획 부분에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부족하지만 제가 이런 조금 모임을 조금 가지면 어떨까, 같이 커뮤니티를 형성을 해서 좀 더 서로가 윈윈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정말로 순수한 마음에서 <laughs> 시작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좋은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들 나눠주시고요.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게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소심하게 좋아요를 누르고 가셔도 괜찮습니다. 네, 일단은 제가 먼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